예수를 본받아 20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누가복음 13장 1절로 9절이며 제목은 재난을 보고 회개하라입니다. 예수님의 시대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던 중에 두어 사람이 최근에 일어난 사건을 예수님께 알렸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반란이 자주 일어났었는데 그때마다 로마 총독 빌라도는 폭력으로 그것들을 진압했습니다. 한 번은 그의 군대들이 성전 뜰 안까지 들어가 제사를 드리고자 희생 제물을 잡고 있던 갈릴리 순례자들을 죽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갈릴리 순례자들이 희생을 당한 것은 죄 때문에 천벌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 이 소식을 알린 사람들은 그 사건을 얘기하면서 자기들은 의로운 자들이라 그런 벌을 받지 않는다고 은근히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사람들이 천벌을 받아 마땅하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를 기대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나의 좁은 판단력으로 판단하며 비난하는 것과 그 비난을 통해서 상대적으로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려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날카로운 교훈과 경고를 주셨습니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생각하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런 갑작스럽고 끔찍한 재난들을 볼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갖습니까? 그들은 죄가 많아 희생을 당했고 나는 의롭기 때문에 보호함을 받는다고 생각하지 않는지요? 그런 사건과 재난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겸비하게 하며 각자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도록 하고자 주어진 것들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18사람이 죽은 사건을 언급하면서 이 사건을 통해서도 동일한 교훈을 배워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재난과 재앙이 빈번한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갈수록 더욱 광범위하게 재난들은 발생하고 희생자들은 늘어만 갑니다. 물론 이런 사건들은 다가올 심판의 그림자이며 경고들입니다. 우리는 그 사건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갖습니까? 그러한 재난들을 회개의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열매 맺지 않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포도원에는 종종 무화과 나무가 심겨져 있었습니다. 주인이 포도원 지기에게 확인한 결과 무화과 나무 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열매가 없었습니다. 무려 3년을 온갖 정성을 쏟으며 기다렸지만 아무런 열매가 없었던 것입니다. 주인은 그 나무를 찍어버릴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러자 포도원지기는 올해 한 번 더 기회를 주자고 부탁했습니다.
더 충분한 거름을 주고 갖고 보고서 만일 열매가 없다면 그때 찍어버리자는 제안이었습니다. 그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또는 하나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포도원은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의 울타리를 상징합니다. 포도원 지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지난 공생애 3년 동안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서 눈물과 땀, 사랑과 인내로 봉사하며 하늘의 모든 축복과 은총을 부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상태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들이 열매를 맺도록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질 것이지만 언젠가 그 기회는 끝날 것이며 열매 유무에 따라서 상급을 받거나 심판을 받는 때가 다가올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는 것은 열매입니다. 그 열매란 그리스도 안에서 맺혀지는 품성의 열매이며 성령의 열매입니다. 예수님은 그 열매가 맺히도록 우리에게 하늘의 모든 선물을 부어주셨고 또한 충분한 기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내 안에 그 열매는 풍성합니까? 아니면 여전히 빈약한 상태입니까?